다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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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다솜이, 다솜아. 아빠 오늘 엄청 늦게 온대.
언제 온대?
아빠 집에 오면 12시 될 것 같아. 아빠 오늘 엄청 늦게 온대, 다솜아. 어떡해?
휴가 되기 전이라서 늦게 오는 건가?
응, 그런가 봐.
휴가 되기 전이니까 몰아서 하는 거구나, 그냥.
응. 다솜아, 아빠 늦게 온대. 어떡해? 아빠 늦게 온대. 어떡해? 아빠 안 온대. 아빠 안 온대.
응.
안 온대, 아빠. 어디가?